안녕하세요. 복잡한 설렘이 겹겹이 쌓이는 그 순간 우리는 그걸 사랑의 시작이라 부릅니다. 바니와 오빠들 그 네 번째 이야기. 나만 모르는 직진, 지금부터 그 찬란한 혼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바니는 요즘 조금 들떠 있습니다. 전시회 아르바이트 이후 자연스럽게 이어진 랑과의 작업실 데이트. 조각상 같은 외모도 부드러운 말투도 플러팅 같지만 또 그렇지 않은 묘한 시선도 모두 꿈만 같습니다. 작업실 안, 랑은 바니의 손등에 묻은 진흙을 조심스레 닦아주며 말합니다. 다쳤나 해서요. 조소하는 사람 손은 제일 먼저 챙겨야죠. 그 말에 바니의 마음은 한 번 더 크게 뛰죠. 이 사람 진심일까? 그날 밤 바니는 꽃님과 보배에게 랑과의 일들을 조심스레 말해봅니다. 그냥 되게 다정했어. 예술 이야기만 나눠도 막 설레고 이상하지. 그러자 꽃님이 주접을 터뜨립니다. 이상하긴 뭐가 이상해. 우리 바니 썸 타네. 썸 타는 거 맞네. 보배는 여전히 신중합니다. 다정한 남자 그만큼 위험한 거야. 정신 똑바로 차려. 그런 바니를 멀리서 바라보는 사람. 바로 황재열. 학생회 회의가 끝난 뒤 바니가 랑과 나란히 걸어가는 뒷모습을 마주한 순간 재열의 표정엔 뭔가 미묘한 변화가 생깁니다. 차가운 눈빛이 스치고 턱을 꾹 깨물며 고개를 돌리죠. 하지만 그 감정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작업실에서 우연히 바니의 이름이 언급된 순간 재열은 자신도 모르게 반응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걔 이름은 끌어들이지 마. 그 말에 후배 동아가 묻습니다. 열형 혹시 바니 선배 신경 쓰이는 거 아니에요? 재열은 대답 대신 한참을 말없이 웃습니다. 신경? 아니. 그냥 좀 거슬려서. 그리고 마침내. 우연이 아니라면 너무나 정교한 타이밍. 재열은 조소가 복도 한켠에서 어떤 낯선 파일이 담긴 유에스비를 줍게 됩니다. 처음엔 그냥 지나치려 했지만 유에스비 안에서 흘러나오는 목소리. 랑의 음성입니다. 그래. 팬심이야. 그런데 이용 안 할 이유 있어? 그 애는 아직 몰라. 내가 누군지도 뭐 때문에 접근했는지도. 그 순간 재열의 눈빛이 완전히 바뀝니다. 의심과 분노, 그리고 묘한 본능적인 방어 본능. 저 인간 장난치는 거였어? 재열은 곧장 차지원을 찾아갑니다. 조용한 학교 뒤편 벤치. 지원은 낯선 표정의 재열을 바라보며 묻습니다. 무슨 일이지? 재열은 유에스비를 건네며 낮게 말합니다. 이거 바니랑 관련된 거야. 나 혼자 판단할 수 없어서. 지원은 재생 버튼을 누른 뒤 말없이 파일을 듣습니다. 한참이 지나고 나서야 입을 엽니다. 내가 왜 이걸 나한테 들고 왔는지 알겠다. 잠시 침묵. 근데 그애 이 얘기 알면 진짜 무너질 거야. 한편 그 시각. 바니는 향기 좋은 꽃다발을 품에 안고 랑의 전시회 마지막 날을 기념해 갤러리로 향합니다.
화이트톤의 전시장 안 작품 사이를 조심스레 걷는 바니. 랑은 이미 그녀가 온 줄 알고 있던 듯 멀리서 다가옵니다. 올 줄 알았어요. 마지막 날인데 안 올 리 없잖아요. 바니는 수줍게 웃으며 꽃다발을 건넵니다. 축하해요. 멋졌어요. 다 멋졌어요. 랑의 눈빛이 흔들립니다. 이 꽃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당신이 준 거니까. 그들은 그렇게 누구보다 가까운 거리에서 서로를 바라봅니다. 하지만 바니는 모릅니다. 지금 그 앞에 서 있는 남자가 누군가에게는 계산적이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는 걸. 밤이 깊어가고 지원과 재열은 여전히 유에스비를 두고 의견을 나눕니다. 이걸 바니한테 말해야 해. 상처받더라도 알아야지. 하지만 확신 없어. 저게 맥락 없이 잘려있을 수도 있잖아. 둘 사이의 논쟁은 점점 깊어지고 지원은 조용히 혼잣말하듯 말합니다. 근데 넌 왜 이렇게까지 신경 쓰는 거야? 바니한테. 그 말에 재열은 처음으로 솔직해집니다. 모르겠어. 미운정인지 그냥 눈에 밟히는 건지. 근데 한 가지는 확실해. 저 인간은 위험해. 그리고 동시에 갤러리 한쪽에선 랑이 누군가와 통화 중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차분하지만 어딘가 차가운 기운이 감돕니다. 응. 잘 왔어. 예상대로야. 응. 내일이면 정리돼. 그 순간 뒤에서 다가온 바니의 목소리. 랑씨. 랑은 놀란 듯 돌아서지만 곧 미소를 띱니다. 아, 바니씨. 통화 중이었어요. 일 얘기예요. 바니는 의심 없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녀는 아직 모릅니다. 누군가가 자신을 지켜주기 위해 움직이고 있다는 걸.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구 일 밤 십 시. 드라마 바니와 오빠들, 제사와 나만 모르는 직진. 누군가는 마음을 숨기고 누군가는 감정을 털어놓고 누군가는 진실을 감춘 채 다가온다. 사랑은 언제나 직진 같지만 그 속엔 수많은 우회로와 맹점이 숨어 있습니다. 그 남자가 당신을 좋아하는 게 맞을까? 이번 주 그 의문에 답할 시간이 다가옵니다.